안녕하세요. 예제로 풀어가는 한글 2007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공문서 작성 요령을 익혀서 공문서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공문서의 구성과 용지 규정, 표기 방법, 항목 구분, 끝표시와 면표시, 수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문서의 구성에는 두문과 본문과 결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각각의 어떤 것들을 기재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문에서 기재할 내용들은 행정기관명과 수신자를 입력하는데 수신자가 많을 경우에는 수신자 참조라고 쓰고 결문의 발신명의 아래쪽에 자세한 내용을 써줍니다. 두 번째로 본문에는 첫 번째 제목을 알기 쉽고 간단 명료하게 기재하고, 두 번째는 내용을 쉬운 말로 간략하게 기재하며, 세 번째 붙임은 문서의 내용이 끝난 다음 줄에 표시합니다. 세 번째 결문에는 첫 번째 발신명의를 표시하고 내부 결재의 문서에는 발신명의를 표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서명을 표시하는데 서명은 자필이며 한글로 표시하되 전자문서에서는 제외됩니다. 세 번째로 등록번호와 일자를 기입하는데 처리 과정명과 일련번호로 구성되며 시행일자와 접수일자는 온점을 찍어 숫자로 기재하고, 만약에 접수문서일 경우에는 접수 등록번호를 기입하고 공개 여부를 표시합니다.
그 다음 공문서의 용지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면, 첫 번째, 용지의 크기는 특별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A4 용지를 사용하고, 두 번째, 용지의 색깔은 마찬가지로 특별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흰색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용지의 여백은 위쪽 30mm, 왼쪽 20mm, 오른쪽 아래쪽은 15mm를 사용합니다. 네 번째, 글자의 색깔은 검정색 또는 푸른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만 도표의 작성이나 수정 또는 주의환기 등 특별한 표시가 필요한 경우는 다른 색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공문서의 표기 방법으로 첫 번째 글자 표시는 한글로 작성하되 간단하게 표현하며 뜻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한자 및 외국어가 가능합니다. 특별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가로쓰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숫자 표시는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고, 세 번째, 날짜는 숫자로 표기하되 연월일은 글자는 생략하고 그 자리에 온점을 찍어 표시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시각 표시는 24시각제에 따라 숫자를 하되 시분의 글자는 생략하고 그 사이에 쌍점을 찍어 구분합니다. 다섯 번째, 금액의 표시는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하되 변조의 위험을 막기 위해서 가로 안에 한글로 기재합니다. 여섯 번째, 로고 표시는 행정기관 내 로고나 상징, 마크 또는 홍보기관 등을 표시하는 행정기관의 이미지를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공문서의 항목 구분으로는 첫째 항목은 숫자 1, 2, 3, 4를 기입하고, 두 번째는 가나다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 항목은 1의 가로를 사용을 합니다. 네 번째는 가나의 가로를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항목까지 구분을 이렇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공문서의 끝 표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첨부물이 없이 본문이 끝났을 때는 본문이 끝나는 지점에서 한자를 띄우고 끝 표시를 합니다. 두 번째, 첨부물이 있을 때는 붙임 표시문 끝에 한자를 띄우고 끝 표시를 합니다.
세 번째, 본문의 내용이나 붙임의 표시문이 오른쪽 한계선에 닿았을 때는 다음 줄의 기본선에서 한자를 띄우고 끝 표시합니다. 네 번째로 서식 중간에서 기재사항이 끝났을 때 기자의 마지막 칸에 이하 빈칸이라고 표시합니다. 다섯 번째, 기재사항이 서식의 마지막 칸까지 작성된 경우는 서식의 칸 바깥줄에 왼쪽 기본선에서 한자를 띄우고 끝 표시를 합니다. 공문서의 면 표시로는 문건별로 표시를 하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중앙 하단에 표시합니다. 이 문건별이라는 우리가 실제로 작성했을 때 어떤 자료를 만들 때 3장까지 만든다 그러면 지금처럼 3-1, 3-2, 3-3으로 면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철단위 면 표시는 문건들을 모아서 한 번에 철할 경우에 묶는 표시 번호인데요. 우측 하단에 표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번호는 일련 번호로 1, 2, 3, 4를 표시하고 색인 목록은 제외를 시킵니다. 공문서의 수정으로는 첫 번째, 문서의 일부분만 삭제하거나 수정을 할 경우에는 원안의 글자를 알 수 있도록 삭제 또는 수정하는 글자의 중앙에 가로로 두 줄 선을 긋고 삭제 또는 수정한 자가 그곳에 서명 날인하면 됩니다. 두 번째, 문서의 중요한 내용을 삭제, 수정할 경우에는 문서의 여백에 삭제 또는 수정한 글자 수를 표시하고 서명 날인합니다. 한글 2007을 실행해서 식재료 납품업체 위생교육에 관련된 공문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용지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지 설정은 모양에서 편집 용지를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탭을 이용해서 용지 여백을 위쪽은 20, 30, 아래쪽은 15, 왼쪽은 20, 오른쪽은 15, 머릿말은 0, 꼬릿말도 0으로 변경하고 설정 단추를 누릅니다. 그 다음 두문에서 기재되는 행정기관과 수신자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기관은 경원중학교라고 입력합니다.
수신자는 수신자 참고라고 입력합니다. 수신자 참고를 쓰는 이유는 공문을 받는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결문에다 자세히 쓰기 위해서 이 두문에서는 수신자 참고라고 입력합니다. 그 다음 경유를 입력하고, 이 경유는 어디에 거쳐서 전달이 될 경우에는 경유를 쓰지만 지금은 저희가 쓸 내용은 없습니다. 그 다음 본문에서 사용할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입력된 다음에는 내용과 구분하기 위해서 직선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을 넣으실 때는 그리기 상자에 있는 직선을 선택해서 똑바로 긋기 위해서 Shift를 누르고 드래그 합니다. Shift 누르고 원하는 넓이만큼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 다음 선이 너무 가늘면 그리기 상자에 있는 선 굵기를 이용해서 0.3mm로 변경을 해줍니다. 커서를 다음 줄로 옮긴 다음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입력할 때 항목 번호를 쓸 경우에는 제목 아래에 맞춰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띄어쓰기를 해서 첫 글자에 맞춰서 커서를 놓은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나머지 두 번째 내용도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두 번째 항목을 입력할 경우는 첫 번째 항목보다 안쪽으로 두 칸 더 들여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목에 위치한 다음 두 칸 더 들어간 다음 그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항목의 번호는 가로 입력한 다음 내용을 입력해 줍니다. 두 번째 항목의 내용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본문의 마지막인 붙임 내용이 있으며 붙임 내용을 입력합니다.
붙임 내용 뒤에 끝이라는 걸 입력하기 위해서는 두 칸을 띄운 다음 끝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 본문의 내용이 끝났습니다.